그런데 큰일 났다, 큰일, 큰일이야.
동물들이 사라졌다. 감쪽같이 사라졌다.
빙글빙글 동물들은 어디로 간 걸까? 어디로?
이제 어떻게 해야 한다.
동물 연구가들을 찾아가서 물어보면 어떨까요?
오, 좋아요. 그렇게 합시다.
그래서 우선 원장님은 호랑이 연구가를 찾아갔어요.
박사님, 저희 호랑이는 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사냥꾼이 잡아갔어요. 호랑이 가죽이 따뜻하니깐요.
호랑이는 보나마나 그 가죽을 탐낸 누군가가 잡아갔을 겁니다.
네? 잡아갔다고요?
아마도 누군가 호랑이 가죽을 벗겨서 카페트를 만들어 깔고 있을 거예요. 예전에도 그런 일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호랑이 가죽을 사고 파는 시장을 단속해야 합니다.
이럴 수가. 안 돼요. 안 돼.
원장님을 비롯한 사람들은 가죽 시장을 뒤지고 다녔어요. 하지만 어디에서도 진짜 호랑이 가죽은 발견되지 않았어요.
음, 이를 어쩌나.
원장님, 그럼 우리 다른 동물부터 찾아보죠. 곰은 어디로 갔으려나?
도둑이 동물 가지가 가져갈지도 몰라요. 앵무새는 네, 사람들이 자꾸자꾸 말을 따라하니까 앵무새를 잡아간 것 같아요.
곰쓸개는 좋은 약재라고 소문이 났지요. 요새는 그보다 더 좋은 약이 얼마든지 개발되었는데 아직도 곰쓸개를 먹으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곰은 보나마나 어디선가 쓸개를 떼어내서 비싸게 팔려는 나쁜 사람들에게 잡혀갔을 겁니다.
곰이 불쌍해요.
슬픔에 빠진 원장님과 사육사들은 시장을 샅샅이 뒤져보았지만 진짜 곰쓸개를 파는 사람은 찾을 수 없었어요. 그리고 서커스단에 있을 줄 알았던 앵무새 역시 어떤 서커스단에서도 그렇게 큰 앵무새를 데리고 훈련시키는 곳은 없었지요. 동물들의 실종 사건 수사는 큰 어려움에 빠졌어요. 증거도 없었고 증인도 없었고 원인도 알 수 없었지요. 그렇게 모두 실망하고 있던 어느 날
원장님, 휴대전화요. 앵무새가 늘 갖고 다니던 휴대전화도 없어졌어요. 앵무새는 휴대전화를 너무 좋아해서 늘 옆에 차고 다녔으니까 분명히 지금도 갖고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그럼 전화회사에 연락해서 앵무새 휴대전화의 위치를 알아달라고 부탁하면 되겠군요. 꼭 좀 찾아주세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동물들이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 잡히네요. 어, 여기는...
무인도. 깨끗한 물이 필요해요. 숨이 막혀요. 사람들이 쓰레기를 버렸어요.
그래요. 사라진 동물들이 모여있는 이곳은 바로 무인도였어요. 원장님의 걱정과는 달리 딩글딩글 동물원에서보다도 훨씬 더 잘 지내고 있었지요.
<laughs> 여기는 물도 깨끗하고 너무 좋아. 맞아, 맞아. 진작에 나올 걸 그랬어. 동물원은 시설은 좋았지만 공기도 더럽고 자유도 없어서 숨이 막혔어.
근데 동물원에서 우리를 찾아내면 어떡하지?
설마 그런 일이 생기겠어?
그런데 너 그 전화는 언제까지 가지고 있을 거야?
맞아. 이제 필요 없잖아.
응? 아, 맞다. 이젠 필요 없지. 너희들이랑 신나게 이야기하면 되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던 건데 좀 아깝긴 하지만 그래, 이젠 너도 안녕.
시간이 지나 결국 텅 빈 딩글딩글 동물원은 그냥 공원이 되어버렸지요. 얼마 전엔 동물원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로봇 동물을 몇 마리 넣어주어서 공원을 산책하다 보면 로봇 코뿔소와 로봇 앵무새들을 가끔 만날 수도 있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늘 사라진 진짜 동물들을 그리워했어요. 언젠가는 그들이 돌아올까요?
자, 이렇게 해서 앗, 동물들이 사라졌다 이야기 완성!
와!
<laughs> 우리가 만든 이야기, 우리가 만든 그림책, 버스 안에 가득 차요.
아우, 그런데 아까부터 내 쓰레기통이 왜 이렇게 비좁지?